리얼 길거리 보컬 오디션 조홍경의 마스크.
I remember years ago, someone told me I should take caution when it comes to love.
통과. 톤이 너무 좋아.
So there's nothing to say, and if you're gone and effortlessly.
저음 목소리는 되게 좋았는데.
약간 중음대 이상 올라가면요.
네.
그러면 이제 약간 탄력이 떨어지니까 피치가 막 떨어지고, 예, 그죠?
음정이 막 불안해지고.
예.
혼자 멀었지 아무것도 할 수 없는 난데.
와, 얘 카피를 너무 많이 했다. 아쉽다. 조금만 달랐어도.
시작을 놓치셨어.
시든 꽃에 물을 주듯.
탈락.
When tomorrow comes, I'll be on my own.
아, 불이 들어왔습니다.
춤 한 번만 추고 가면 안 돼요?
예!
예!
낯선 낯선 여자애 낯선 향기에 Yes, I want some new face.
If I could take you away.
와, 와, 대박이다, 얘.
제가 볼 때는 여태까지 나온 사람 중에 제일
예. 대부분 아마추어들이 첫음 낼 때 딱 흔들리면서 나오거든. 그러면서 잡어. 근데 얘는 딱 나올 때 바로 알고 딱 내잖아.
Everybody's shocking now, I can't be loved, but I wanna be loved, wanna be loved for real.
이 친구 가요를 한번 들어보고 싶어.
가요요?
가요.
저 한국말 잘 못해요. 저 한국말 잘 못해요.
유학.
한국인이에요. 준비를 안 했는데 무반주 할까요?
아, 무반주로 조금.
하나, 둘, 셋. Take me to London, Paris, New York City들 아름다운 이 도시에 빠졌어 나.
노래를 잘 잰 듯하게 불러, 쟤 지금.
저 무대 공포증이 좀 있어가지고 좀 떨었어요.
전혀 안 떠셨습니다.
<laughs> 저게 떤 거래.
끝이라고 우리 다신 마주하지 말자.
아, 뭐야.
훈련이 된 사람인데.
응.
지금까지 나온 남자들 중엔
제일 잘하네요.
그렇죠.
사랑이란 멜로는 없어. 그렇게 사랑했던 우리가 남이 되는 게 돌아오지 않을 네 뒷모습을 보며 아직 너를 사랑한다고 말하지 못했어.
이렇게 펀치력이, 예, 펀치력이,
네네네네.
펀치력이 좋네. 펀치력이 좋아. 피치도 좋고.
아름답던 우리가 바라고 바래져
아, 이거 소리가 엄청 시원하네. 조금 낯선 곡이어서, 그죠?
그쵸, 좀 네.
근데 목소리 되게 시원하죠?
나를 아프게 한대도 이제 you.
이번 여자애를 여자 중엔 제일 잘했다고 생각을 했거든.
저도 이때까지 그래.
이 친구 딱 나오니까 생각이 딱 바뀌었어. 오늘 여기서 1등, 2등, 그 다음에 끼쟁이상 두 분, 네, 이렇게 발표하겠습니다.
네네. 까지. 네. 자, 오늘 우승은 누굽니까? 구독!
좋아요.
꾹 부탁드립니다!
지금 빨리 지금 해요. 지금.